어.
중고 사육장을 이제 거래를 하러 갔는데
아, 예,
예.
거기가 이제 폐업하기 폐업한 샵이었어요.
아,
어.
근데 이제 가서 사육장을 거래를 하려고 보다 보니까 애들이 이제 도마뱀 한 사오십 마리 정도가
예,
예.
예,
그 온도 조절이 돼야 되는 애들이에요. 그 아이들은 체온
어, 그쵸, 그쵸.
아, 예,
조절을 못하기 때문에. 근데 그 사육장의 온도 조절기가 다 꺼져 있고 어, 허물이 막 몇 겹씩 붙어 있고 이제 방치가 돼 있는 상태였던 거예요.
아, 예,
어.
그래서 아, 이건 내가 도와줄 수, 내 힘이 닿는 일은 아니겠구나 싶어서
예,
어.
집으로 그냥 사육장만 사고 돌아갔다가 너무 찝찝한 거예요.
모른 척하고 그냥 쓱 갔다가, 아.
속으로.
아,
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전화를 드려서
응.
아,
응.
혹시 그 아이들 어떻게 하실 거냐
응.
아,
했더니 아, 그냥 내비두신다고.
아.
그래서 아, 그러면
아,
어, 응.
차라리 제가 그냥 다 데려갈 테니
음.
예,
소유권을 포기해 주셔라 했더니 어, 그래 주시면 오히려 자기는 좋다
아. 응.
아.
해서 그냥 제가 다 데려오게 됐습니다.
입양한 거네요, 얘네들을.
그렇죠, 그렇죠.
와.